이전 이야기, 태진이랑 광려산 멧돼지 비교 컨텐츠를 하였는데 광려산 멧돼지 상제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왔다. 광려산 멧돼지 재측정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활빈당입니다. 앞전 영상을 봤듯이 멧돼지가 생각보다 상제가 너무 많이 나와 다시 재측정을 하였습니다. 순수상제, 육전 포함상제 이렇게 분류해서 확인을 해봤는데, 순수상제에서는 꼭 유기 전에 판매를 해야 되는 것만 분류를 했고 나머지는 그냥 순수상제로 확인을 해봤을 때 오천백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육전상제는 청룡서브 기준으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나왔고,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 점은 정계구슬 조각이 하나도 득템을 못한 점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삼미호 태진보다 잘 나오지 않는다를 확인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제가 잘 분류를 했으니 확인을 해보시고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저의 생각은 좋지도 안 좋지도 않은 것 같고 딱 중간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